그곳, 바로 낙사의 그곳. <laughs>
이거 앉는 키가 컨트롤인가?
컨트롤.
걷는 키는 뭐야?
앉는 게 걷는.
걷는 건 없어, 아예.
그래?
위도우 스나 들고 줌하고 다니면 걸을 수 있어.
안 와도 걷나? 봐봐야지.
안 와도 걸어. 속도 느려지잖아, 사람아.
걸어서 가면?
진짜요, 이 사람아. 줌 땡기면 걸어간다고.
굳이 걸어. 굳이 걸을 필요가 있나? 내가 돌격만 해서 그런가? <laughs> 걷는다는 느낌이 없어가지고.
걸어? 위도우처럼 걷나?
<laughs> 이게 뭐하는 짓거리들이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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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무슨 상황이야, 지금?
다 걸어다니고 있어.
어? 다 걸어?
컨트롤 누르고 다니면 걸어 다니네.
앉아 다니는 거지. <laughs> 다 앉아 다녀. <laughs> 호응력 쩔어, 이 미친인간들.
이런, 이런.
<laughs>
뿅.
이거 맞으면 뭐가 되는 거야?
갑시다, 우리.
회복이 되는 건가 계속? 죽어도?
힐 되고, 상대편은 로드호그 같은 애들 힐 양 감소.
지속적으로 힐.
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.
힐을 못하게 하는 거였나, 감소였나?
힐 자체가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어, 뭐야, 윈스턴 부대다, 윈스턴 부대. 윈스턴 부대다, 윈스턴 부대.
잠깐만. <laughs> 아, 극혐이야, 진짜, 이런 거.
잠깐만.
어머! 꼈어!
루시오 컷.
아, 저 제발 윈스턴 좀 하자.
자살!
자살했어.
<laughs>
저 뭐야? <laughs>
제가 리퍼입니다.
아, 진짜 루시오 입장에서 윈스턴 너무 싫어.
윈스턴 바꾼 것 같은데, 저거?
아, 미안.
제가 리퍼입니다! <laughs>
벌써 궁 찼어?
나 뭐 할 거 없겠는데?
<laughs>
리퍼 둘이면 2인분 하는데? <laughs> 지금 저 조합은? 엄마야. 아, 리퍼.
일로와!
리퍼님! 리퍼님! 빨리 죽여주세요. 오이씨, 이것 때문에
못 먹어!
아, 살고 싶다.
<laughs>
와, 도망갈 수가 없네.
모델? 모델? 모델?
튕겨나가고 싶어서.
오이씨, 이게 뭐야, 이게? 이게 뭐야?
어!
이게 뭐야?
후들겨 맞아 죽었다.
어차피 먹을 생각도 안 하고 다들 저기서 놀아.
후들겨 맞아 죽었어.
이건 고릴라 대전도 아니고, 아니, 난 도망가고 싶었거든?
그냥
근데 고릴라 두 마리가 막 쳐대니까 나갈 수가 없네.
그 사이에 영훈이 궁 쓰고 있어.
아이고.
<laughs>
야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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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미더덕!
너 깡패 본성.
아이, 뭐야, 이거.
아, 안 돼.
아, 또 시작이야. <laughs> 으아.
나 힐링 좀.
아이고.
우와!
아, 또 시작이네. <laughs>
끝도 없이.
딜로 잡아. <laughs> 딜로 잡아.
리퍼 카운터니까, 리퍼가. 우와. 우와. 오야, 리퍼 왔다. 리퍼 나왔다, 리퍼.
여기 리퍼 하나 생겼다.
와세이, 와세이, 와세이.
리퍼 딸피!
아, 나 죽어.
<laughs>
리퍼, 야. 야, 쟤네 근데, 멋지다, 근데.
되게 의지 강한 애들이다.
그래도.
이 정도 밀리면 다른 걸로 바꿀 만한데.
근데 어떻게 리퍼가 두 명 선택이 바로 돼가지고, 처음에부터 그렇게 나와가지고 카운터가 됐네.
리퍼는 뭐, 모든 캐릭터들의 카운터니 뭐. <laughs>
나 20kill이야, 이게 뭐야, 이게.
<laughs>
이게 뭐야, 이게?
근데 윈스턴 방벽이 쟤네 평타가 막히나? 윈스턴 평타가.
그거 방벽 밖에서 방벽 안으로 치면 막히는 거지, 안에 들어가면 안 막히잖아.
뭔가 또 이 루시우에 뭔가 또 올 것 같은데.
그렇게 뛰지 않아도 높이 바를 수 있습니다.
뭘로 올라는 거야?
쟤네 픽도 하나로 통일해서 올 것 같은데, 느낌은.
신나게 치료해볼까?
와,
뭐로 픽을.
아, 루시우야!
미친놈들.
군용에다 다 집어넣겠다는 얘기지.
뭐야, 루시우야?
야, 근데 이렇게 얘네 다 힐 있는.
야, 빠졌어. 아! 난 안 빠져! 난 안 빠져!
루시우면 나 거의 죽을 일이 없는데? 어떻게 하려고 그래, 얘네? <laughs> 얘네 어떻게 하려고 그래?
편하게 하는 거지, 뭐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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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 쟤 빠졌어.
되게 처절한 비명.
벽타고 오, 안 빠졌어, 안 빠졌어, 안 빠졌어. 턴 먹였는데 안 빠졌는데, 어떻게 안 빠졌는데?
<laughs> 진짜 신박하다, 얘는 좀.
안 꺼져?
쟤네 이제 궁, 이제 하나하나씩 쓰기 시작하면 진짜 답도 없는데.
아, 진짜, 아! 정중앙에 빠졌어.
시작했다. 애들 시작했다.
저러면 진짜 노답이란 게.
아, 나 떨어진다.
한 번씩은 낙사하겠구만, 이제.
와! 나 맞아 죽었어. <laughs> 세 명한테 둘러싸여서.
아, 보여줘. 루시 클래스가 달라졌는 걸.
야, 아무리 클래스 다르도 6명보다 못해. <laughs> 아무리 클래스가 돼도 6명보다 못해.
나 혼자 불타고 있잖아. <laughs>
어우, 정신없어.
<laughs> 애 너무 불쌍하다, 애들.
가안나, 씨.
앞에서 막자. 앞에는.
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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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안 돼, 밟는다! <laughs> 진짜, 미친 짓 뛰어다닌다, 진짜.
아우, 개구리들.
가까이 오시겠다.
어딨냐?
끝.
게임을 즐기실 줄 아는지. <laughs> 어.
어,
근데 그 와중에 킬을 했네. <laughs>
처치기어 106% 뭐야?
106%. <laughs> 뭐야.
그거지. 이제 어시 먹어도 처치기어가 되니까. 그런 거 아니야?
아.
잘 모르겠다.